드디어 목돈이 들어왔습니다. 이론상으로 쉽지만 이루기는 쉽지 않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시간에 보상을 받는 것 같고 어깨에 짐을 하나 내려놓은 것 같습니다. 삼만 사천이백구십삼 캐나다 달러 한국 돈으로 환전하면 삼천사백만 원 목돈이 생겼습니다.
아니, 얼마라고요? 집에 아, 삼만 사천 불, 삼천사백만 원의 수표가 집으로 배달됐습니다. 아니, 왜 이 좋은 걸 안 해요? 오늘은 이 돈이 무슨 돈이죠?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이제 곧 시작합니다. 초반에 웬 돈이냐고요? <laughs> 웬 떡이냐고? 아, 예. 아, 오늘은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예. 요 금액을 받기 위해서 긴 시간, 예, 보냈습니다. 아, 이게 뭐냐고요? 예. 아, 이거는, 어, 지난 십칠 년 동안 제 자녀를 위해서 저축한 금액입니다. 저축한 금액. 음, 캐나다에 알이에스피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알이에스피에 대해서는 잠시 설명이 나가겠습니다.
알이에스피란 Registered Education Savings Plans and Related Benefits 줄임말로 알이에스피는 직업학교, 시게프, 단과 대학, 대학 및 견습 프로그램을 포함하여 고등학교 졸업 후 자녀 교육을 위해 사람들이 저축하도록 돕는 장기 저축 계획입니다.
알이에스피는, 어, <clears throat> 캐나다에서 비과세, 예, 세금 없이, 예, 자녀를 위해서 자녀가 이제 대학을 들어갔을 때 혜택을 보게 하기 위해서, 어, 한국으로 치면 교육적금 같은 그런 개념의 프로그램입니다. 어, 제가 우리 첫째가 태어나고 영 살일 때 요거를 가입을 했습니다. 가입을 해서 만 열일곱 살, 십칠 세가 되는 해에 이제 더 이상 납부를 받지 않습니다. 어, 애가 태어나자마자 가입을 하면 가장 구좌를 많이 사면서 구좌당 가격이 가장 낮아요. 근데 이게 조건이 있어요. 어, 오만 불, 총 예치 금액이 오만 불을 넘어서는 안 되고요. 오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일 대일로 생각하십시오. 어, 그렇게 했을 때 최대 정부에서 보조로 줄 수 있는 이율, 이자가 칠천이백 불, 칠백이십만 원 가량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천만 원 집어넣고 칠백이십만 원을 추가로 받는, 어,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 어, 저 뭐야? 뭐 교육보험 같은 건데 뭐 보험 몰라서 못 드나? 뭐 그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역시도 장기간이다 보니까 요게 어떤 혜택이 있나 처음에 많이 따졌죠. 지금으로부터 거진 십칠 년 육 개월, 칠 개월 전이네요. 예, 우리 애가 태어나고 두세 달 지나서 가입을 했으니까 참 이게 온전히 갈까? 그런 의심도 들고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무탈하게 잘 납부를 했고, 어, 이번에 그 금액이 나왔습니다. 큰아이가 이제 대학에 들어가기 때문에, 음, 어, 학자금으로 쓸 수를 있습니다. 야, 근데 뭐 돈 삼천사백만 원 가지고 무슨, 어, 저기를 하냐 얘기를 하시는데 요거는 원금입니다. 원금. 예. 이 얘기는 뒤쪽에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제가 그냥 겪었으니까 디테일하게 설명은 못 드려도 그냥 요렇다고 그냥 개념적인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뭐 유닛이 어쩌고 그냥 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고 그냥 왜 이런 게 있는지 그리고 왜 주위에서 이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들이 있었는지 오늘 그 얘기를 다뤄보려고, 어, 영상을 켰고요. 음. 음, 어, 일단은 캐나다는 뭐 일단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유값이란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전년 대비 부모의 가족의 소득에 따라서, 어, 영 세부터 열여덟 살이 되는 해까지 Child Tax, Child Care Benefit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 씨씨비라고, 예, 그게 항상 측정이 돼서 매달 일정량의 금액이 나눠서 열두 달로 그 돈이 나옵니다. 그 액수는 그동안 변동이 많았어요. 뭐 인컴 대비 뭐 더 줄 때도 있고 덜 줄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도의 변화가 있으면서 그동안, 어, 그런 게 있었는데 어쩔 때는 저희도 이, 어, 부부 인컴이 작년에 많았을 때는 작년 대비 많았을 때는 뭐 한 십만 원 애 하나당 한 십오만 원 받았을 때도 있고 인컴이 낮았을 때는 한 애 하나당 뭐 한 사십만 원까지도 받아본 적이 있어요. 예. 그런 이제 Child Care Benefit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돈이 나오는 금액이 대략 평균 한 이-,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예, 그건 뭐냐면, 어, 아이들을 태어났으니까 그 아이를 잘 케어하라는 뜻으로 주는 건데 한국 사람들은 그걸 그냥 우유값이라고 그래요. 우유값. 예, 우유값. 예.
열여덟 살도 우유를 먹어요. <laughs> 아무튼, 예, 그런 거를 이제 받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 어떤 분들은 이제 보통 사십 대 이천 년 초반에 이민 오셨던 분들 중에 사십 대 중반에 오신 분들이 애가 둘이 있어도 또 늦동이를 보는 게 바람이 불었었어요. 어, 이제 다섯 가족이 되면은 좀 더 tax도 지원이 되고, 그러니까는 세금의 혜택이 좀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가, 예, 아이가 하나 더 있음으로써 다섯 명이 되면은 이제 아이 가족수 대비 이렇게 세금 측정이 들어가면서 세금을 좀 덜 내게 되는 거죠. 뭐, 어, 인컴이 많으신 분들은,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뭐 알이에스피라고, 알알에스피라고 그래갖고, 예, 노후에 받는 걸로 해서 일시, 예, 세금 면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알이에스피, 이거에 대해서 세금은 없어요. 왜? 세금을 낸 돈으로 하는 건데 아이한테 이제 어, 그러니까는 뭐라 당당하게, 예, 증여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은 부모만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조부모도 가능해요. 조부모도 가고 형제도 이렇게 지정자를 지정해 줄 수 있는데 한 자녀당 맥시멈, 그러니까 최대 오천만 원, 오만 원까지, 오만 불까지만 가입이 가능한데 과연 혜택이 뭐길래 이거 뭐 적금 같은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 요거는 돈을 그런 식으로 이제 아이한테 나온 돈이 있기 때문에 그 돈으로 저는 계속 십칠 년을 부은 거예요. 우리 작은 애도 지금 이제 앞으로 내년까지만 부으면은 두 살 터울이니까 작은 애도 이제 그 혜택이 따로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부어왔는데, 어, 어, 그 돈을 그러니까 입금하는 거는 요런 엑스트라 수입이 있기 때문에 요걸로 붓는다라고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참 중간에 수많은 유혹들이 있었습니다. 예. 아, 뭐, 저기 뭐야, 그거 다 필요 없다. 뭐, 애들한테 나중에, 어, 오삽에서 안 갚아도 되는 게 생기는데, 뭐 어쩌다, 뭐 이런 얘기부터 엄청나게 얘기들이 많아요. 유혹도 많았고, 어, 그리고 왜 그거를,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사 대 교육재단, 그러니까 네 가지 또 교육재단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어, 스칼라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운영되는 데다가 저는 넣는데, 은행에서는 그냥 그거 캔슬하고 우리 은행에 펀드로 하시면 돈을 더 버실 수 있다, 투자를 해라, 뭐 그렇게 막 꼬셔요. 근데, 어, 여러분 그동안 저금리 시대였고 아시다시피 뭐 저금리 시대를 이어오다 보니까 이자율이 좀 낮았죠. 낮았는데 이 제가 스칼라십으로 운영하는 방식을 택한 이유는 일단은 어, 은행들은 일단 원금에 대한 보조는 있는데 이자에 대해서 나중에 어떻게 될지 아니면 또 어떤 펀드들은 원금도 날릴 수가 있어요. 예, 무리한 투자가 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그리고 또 거기에 그만큼 이자율이 많이 나올수록 그 이자에 대한 세금은 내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요거는 안정적으로 가는 건데 이제 어떤 식으로 되냐? 제가 얘기한 스칼라십은 어떤 식으로 개념이 되냐면 원금 이외에, 그러니까 제가 원금은 계속 걔네가 묶어두고 그 이자, 거기서 발생하는 이자 부분과 그 다음에 정부에서 맥시멈, 그러니까 최대치로 샀을 때 총 칠천이백 불이라는 돈이 정부에서 보조를 해줍니다. 그러면 대략 이렇게 뭐 일 년에 한 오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그냥 정확하진 않아요. 그냥 이백만 원 적금 붓고 일 년에 오십만 원 이자를 받는다. 뭐 그냥 대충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예. 뭐 그냥 그렇게 대충 아시면 돼요. 그런 개념으로 이제 그 이자 생긴 정부에서 보조한 금액, 그 다음에 제가 는 원금에 대한 이자를 가지고 얘네가 펀드를 조성해서 부풀려요. 그래서 이제 이득이 많이 나면 좀 더 줄 수 있고 좀 덜 나면 덜 주고 뭐 이런 개념이에요. 스칼라십 개념이. 그러니까 처음에 이걸 선택했을 때 주위에서 아 이거 말고 딴 게 많아요. 말들 많았어요. 제가 이민사회가 그렇다고 그랬잖아요. 뭐 좀 하면은 아 뭐 훈수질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래도 꿋꿋하게 부었습니다. 저도 중간에 해약을 하고 뭐 은행으로 가려고도 고민도 하고 그랬는데 그냥 왔어요. 여기까지 결국에는 시간이 흘러서 오게 됐네요. 어, 이거는 이제 이 돈이 끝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솔직히 그동안 집어넣었던 돈은 사만 불이 넘죠. 예, 근데 지금 잠깐 자료를 보여드리면 요러 요런 게 빠져나가요. 이제 여기서 이제 투자가 이루어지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금액이 끝이 아닙니다. 요 금액은 부모한테 돌려줍니다. 부모한테 수표로 날라옵니다. 예, 그 수표를 이번에 받은 거고요. 이제 큰애 등록금 내는 거랑 뭐 이런 거는 전혀 신경 쓸 일이 없죠. 그리고 이제 큰애가 사 년제를 갔기 때문에 이제 내년 이 학년 때부터는 매년 천칠백 한 오십만 원 가량, 그러니까 천칠백, 만 칠천오백 불 정도의 금액이, 아, 확실한 건 아니에요. 그때 가봐야 되는데 그 금액이 매년 아이한테 이제 지급이 됩니다. 아이한테. 그럼 대략 일 년 대학교 학비가 거진 천만 원이라고 잡았을 때, 예, 일단 학비는 해결이 되는 거예요. 요런 프로그램, 예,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자세하게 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서는 한국도 요즘 많이 그렇게 바뀌었다고 그러는데, 예, 젊은 연인들이 결혼을 할 때 꼭 되짚어 보는 게 있어요. 너 오삽 얼마 남았니? 아, 오삽. 예, 오삽은 뭘까요? 그거에 대해서 또 우리 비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온타리오 학생 지원 프로그램은 대학 등록금을 지원하는 재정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오삽은 다음을 통해 자금을 제공합니다. 보조금 갚지 않아도 되는 돈. 학자금 대출 학교를 마친 후 갚아야 하는 돈. 오삽을 신청하면 보조금과 대출을 모두 자동으로 고려합니다. 대출을 원하지 않고 풀타임 또는 파트타임 학생인 경우 신청이 승인된 후 거절할 수 있습니다.
네, 학자금 대출, 학자금 대출이죠. 학자금 대출. 어, 여기에 학자금 대출은 좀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그 재밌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모르시는 분도 말고, 저도 이번에 우리 아이가 다 하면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근데 방금 뭐라고 그랬죠? 아니, 학비를 받았다며. 학자금 대출은 왜 받는데? 그걸로 등록금이 된다며. 그죠? 희한하죠? 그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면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